삶의 기본값은 결핍이다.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삶이란 결국 고통이 기본값이야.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하죠. 우린 결핍된 채 세상에 던져진 존재야. 이 말들은 단순한 비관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을 제대로 이해하고자 하는 사람들만의 깊은 통찰입니다. 쇼펜하우어 고통은 삶의 바탕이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욕망 때문에 고통받고 욕망이 사라지면 무료함에 시달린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무언가를 갈망하는 존재라는 것이죠. 정신분석에서는 이걸 결핍의 주체라고 부릅니다. 프로이트와 라캉은 모두 인간의 욕망은 채워지지 않는 구멍에서 나온다고 보았어요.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성취를 갈망하고 예술을 만드는 것도 사실은 그 채워지지 않는 어떤 것을 향해 나아가기 때문이죠. 즉, 삶의 고통은 실패가 아니라 생명의 징후입니다. 갈망하고 실망하고 다시 시도하는 그 모든 과정이 살고 있음의 증거이니까요. 하이데거 존재는 던져진 것이다. 하이데거는 인간을 던져진 존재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선택하지 않은 삶의 한복판에 그냥 존재하게 된 거죠. 정신분석적으로 보면 이건 마치 태어나자마자 어머니라는 첫 대상을 통해 세계를 경험하는 아이와 닮아 있어요. 그 아이는 세상이 안전한지 두려운지 외로운지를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하이데거와 정신분석 모두 말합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만든 적이 없고 그래서 삶은 처음부터 불확실하고 불완전한 채로 시작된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 던져짐을 의미로 바꿔가는 힘은 오직 인간만이 갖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질문할 수 있는 존재예요. 왜 사는 걸까? 무엇을 원하는가? 어떻게 사랑할까? 이 질문은 단지 고통을 피하려는 게 아니라 그 고통과 결핍을 포함하고 살아가려는 용기입니다. 결핍과 고통을 품는 법. 혹시 지금 무언가 부족하다고 느끼시나요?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했다고 실패한 삶이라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오히려 그 순간이 가장 인간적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정신분석은 말합니다. 결핍은 고쳐야 할 게 아니라 이해받아야 할 것이다. 당신의 슬픔은 고장난 게 아니라 당신의 감정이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너무 완벽해지려 하지 마세요. 삶의 기본값은 본래 비어있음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 빈틈을 누군가와 나누고 이야기하고 함께 살아내는 것입니다. 결핍에서 출발하는 우리, 고통을 피할 수 없는 존재. 하지만 그 덕분에 우리는 시를 쓰고 누군가를 사랑하고 철학을 시작합니다. 그러니 오늘의 당신도 괜찮습니다. 비어있음이야말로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니까요. 감사합니다.